아기곰 차크의 사과나무. 아삭아삭 냠냠, 와삭와삭 야금야금. 차크는 새콤달콤한 사과를 세상에서 가장 좋아해요. 이제 마지막 사과 한 개. 먹을까 말까. 한 입에 꿀꺽 먹고 싶네. 아니야, 참자. 그냥 먹어버리면 한 개도 남지 않게 되는걸. 망설이던 차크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맞다, 나에게 사과나무가 있으면 사과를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사과나무는 어떻게 심지? 차크는 친구들에게 사과나무 심는 법을 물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모두를 모른다고 고개만 살래살래 흔들 뿐이었죠. 차크는 꽤 많은 티토를 찾아갔습니다. 티토는 차크에게 사과나무 심는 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었어요. 차크는 사과가 주렁주렁 열릴 것을 기대하며 티토가 알려준 대로 구덩이를 파고 사과를 넣은 다음 흙을 꼭꼭 덮고 물을 흠뻑 주었습니다. 그날 밤 차크의 집 마당에 검은 그림자가 살금살금 들어왔어요. 히히, 달콤한 사과 냄새가 나는걸. 그림자는 흙을 파헤치고 땅속에서 사과를 꺼내 먹었어요. 아, 맛이 좋군. 기막히게 좋아. 그림자는 구덩이 속에 무엇인가를 묻고 사라졌습니다. 차크는 날마다 사과나무가 자라기를 기다렸어요. 하루, 이틀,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두빛 작은 싹이 고개를 들고 땅 위로 올라왔어요. 랄랄라. 차크는 기쁜 마음에 노래도 불렀지요. 새싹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랐고 줄기에서 가지가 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는 초록잎을 펼쳐냈습니다. 야호, 멋지다. 내 사과나무. 이제 맛있는 사과가 열리겠지? 차크는 날마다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는 꿈을 꾸었습니다. 나무는 자라고 또 자랐습니다. 하지만 사과는 열리지 않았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나뭇잎만 무성하게 늘어날 뿐이었지요.
으앙, 응. 실망한 차크는 나무를 부둥켜 안고 크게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티토가 울고 있는 차크를 보았어요. 차크의 울음은 쉽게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크를 지켜보던 티토도 자꾸만 슬퍼졌습니다. 결국 티토는 차크를 따라 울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차크는 무심코 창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있지 않겠어요? 이게 꿈일까? 어떻게 된 일이지? 차크는 눈을 크게 뜨고 코를 꼬집어 보았어요. 분명 꿈은 아니었지요. 차크가 사과나무로 달려갔습니다. 어, 이게 뭐지? 차크는 또 한 번 크게 놀랐습니다. 나뭇가지에는 사과 그림이 가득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편지도 있었고요. 미안해, 차크. 너의 사과를 내가 먹어버리고 말았어. 나를 한 번만 용서해 주겠니? 그것은 바로 티토가 쓴 편지였어요. 차크는 편지를 읽고 빙그레 웃고 말았어요. 그리고 차크는 티토를 용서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때부터 차크와 티토는 마을에서 가장 친한 단짝 친구가 되었답니다.